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제가 작년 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한국의 산나물 3번 산마늘입니다. 올해도 또 이렇게 새싹을 올렸네요. 이 산마늘은 우리나라 이제 울릉도에 이제 많이 자생을 하는데, 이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산마늘은 섬종이에요. 섬종과 대륙종이 있는데, 섬종은 그 울릉도 섬에 나는 그런 종이고, 그리고 잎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로 먹는 산마늘이 이 잎이 넓은 그 섬종이 되겠고요. 그리고 일부 그 높은 산들에 나는 그런 산마늘이 있는데, 그건 이제 댄잎처럼 상당히 잎이 넓지 않고 길쭉합니다. 대신에 이제 향이 더 강한 그런 대륙종이 있습니다. 섬종과 대륙종 두 가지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요건 이제 씨앗을 뿌려서 채취를 하기까지 한 5년에서 한 7년 정도가 걸립니다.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식물이고, 잎이 두 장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두 장 중에 이제 한 장을 이제 채취를 하고, 두 장을 다 자를 경우에는 그 이듬해에 휴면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장을 보통 이제 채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산마늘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명이라고 알려져 있죠. 이제 이 명이라는 이름은 예전에 이제 울릉도에 일본 왜구들이 이제 많이 이제 침략을 해서 이제 재산을 뺏어가고 인명을 앗아갔던 그런 사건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조선 초기에 이제 섬을 비우는 공도 정책을 썼다고 합니다. 그랬다가 이제 숙종 때 다시 이주민을 보내게 되는데, 그 이주민들이 이제 봄이 오기 전에 벌써 이제 곡식이 다 바닥이 나서 이제 굶어 죽게 생겼는데, 이제 눈밭에서 올라오는 파란 것들이 있어서 이제 일단 주린 배를 한번 채워보자 해서 이제 먹었던 그런 나물입니다. 그래서 이걸 먹고 이제 명을 이었다고 해서 이제 명이라는 이름이 붙게 된 거죠. 정확히는 산마늘입니다. 산마늘. 우리가 먹는 동그란 마늘은 그 임진왜란 이후에 무, 배추, 고추 이런 것들과 같이 들어온 그 외래종이고요. 그리고 바로 지금 보시는 이 산마늘이 우리 전통 마늘입니다. 우리 단군 신화에 나오는 곰이 쑥과 그 마늘을 먹고 사람이 됐다고 하는데, 바로 그 마늘이 단군신화에 나오는 마늘이 이 산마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의 산나물 제가 3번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다시 한번 복습하시는 그런 차원에서 제가 다시 나레이션을 해드립니다. 한국의 산나물 3번도 한번 꼭 참고를 해보시고요. 요 잎이 박새라는 그 유독식물이 있습니다. 산에 나는 그거랑 비슷해요. 박새. 그리고 이제 은방울꽃이라고 있는데 그거하고도 좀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은방울꽃 같은 경우에는 요 잎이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많이 져 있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쉽게 구분하실 수가 있고, 이 박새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좀 상당히 큽니다. 그런데 그건 이제 좀 비슷하기 때문에 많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식물입니다. 일단 요건 이제 마늘이기 때문에 이렇게 향이나 이렇게 맛을 살짝 보시게 되면 마늘 향이 나기 때문에 쉽게 구분이 가능하실 거예요. 이번 시간엔 한국의 산나물 3번에 소개해드렸던 산마늘, 명이라고 보통 부르는 산마늘을 다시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추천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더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말입니다. 날씨도 좋은데 어디 좋은 나들이 계획들 세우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